오늘은 관계의 개혁, 서로 져주기라는 제목으로 잠시 주신 은혜의 말씀 나눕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 5장 21절 말씀부터 지금 쭉 연결되는 그런 관계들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부부관계로 시작하여 부모와 자녀 관계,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될 종과 상전의 관계까지 이 모든 관계에 대한 메시지들은 5장 21절에 나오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 말씀에 다 걸리고 연결되어 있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이 종과 상전의 관계를 말하고 있지만 공통적인 키워드들은 역시 나오고 있습니다. 주께 하듯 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라, 이런 말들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어요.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종과 상전이라는 관계는 우리가 부부관계나 부모 자녀 관계처럼 피부로 와닿는 그런 관계는 사실 아닙니다. 그죠? 요즘은 이런 관계가 우리에게 너무 어색할 수 있고 조금 와닿지 않습니다. 근데 넓은 차원에서 우리가 가족 안에서의 관계 이외에 넓은 차원에서 본다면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쓸 당시만 해도 역사적으로는 로마 인구의 3분의 1 정도인 20만 명에서 한 30만 명 정도가 종과 노예의 신분이었다고 하죠. 물론 그 당시의 종과 노예의 신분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노동자나 가정부 일꾼들도 그 범주 안에 들어가 있지만 의사나 교수나 교사, 행정가들도 사실은 그 범주 안에 들어가 있던 계급이었습니다. 당연히 교회 안에서도 먼저 회심한 성도들은요, 거의 대부분 다 이 종이나 노예 계급이었다고 해요. 물론 우리가 복음 안에 들어오면 뭐 종이 어디에 있고 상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사회적인 신분이 어떻게 된다고 해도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가 복음 안으로 들어오면 그런 사회적 지위나 위치는 사실은 아무 의미가 없어지지요. 예전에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한국에서 사역할 때 그 교회 장로님 한 분이 그때 막 생겼던 기독교 방송국 CTS 기독교 방송국의 초대 사장으로 아마 지금까지 계신 걸로 아는데 그렇게 부임하시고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회사에 가서는 이제 직원들이 사장님께 인사를 하는 입장이었는데 뭐 지금도 그렇겠지만 그 회사의 사장님이 다니시면 그 교회에 좀 출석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교회에 오면 그 장로님은 교회에서는 주보를 들고 허리를 숙이시면서 오히려 직원들에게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날이면 인사를 받으시고 교회에 오시면 인사를 하는 것 때문에 그 직원들이 조금 당황했던 그런 모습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이 교회 안에 들어오면, 복음 안에 들어오면 사회 안에서의 그런 관계성들은 다르게 또 다른 의미로 작용한다는 그런 모습이겠지요. 오늘 5절에서 바울은요, 에베소 교회와 초대교회 당시에 출석하고 있는 그 신분적으로 종의 위치에 있던 성도들에게 먼저 말을 꺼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께 하듯이 지금 본인이 섬기고 있는 육체의 상전들에게 순종하는 것인가를 쭉 설명하지요. 우선은 두 가지 마음의 태도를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렵고 떨리고, 그렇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과 성실한 마음으로 그리스도께 하듯 상전에게 순종하라라고 말합니다. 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은 당연히 무서워하는 마음, 겁내는 마음은 아닙니다. 원어는 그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뭐냐면 지뢰를 탐지하는 군인들의 그 마음이랍니다. 굉장히 조심스럽고 진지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어떤 행동 하나 너무너무 신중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의 원어의 의미입니다. 그와 동시에 상전을 향하여 성실한 마음을 가지라고 하는데, 이 성실한 마음의 원어의 의미에는 영어로 singleness, 즉 한 마음이 있습니다. 성실한 마음은 한 마음. 그리고 그 반대의 모습을 6절에서는 그냥 사람을 기쁘게 하는 눈가림이라고 하면서 앞에 이 두 가지와 대조를 이루고 있죠. 그러면서 중요한 공통된 조건, 5장 21절에 말한 그 조건을 역시 오늘 본문에서도 반복합니다. 주께 하듯 하라인 것이죠. 주께 하듯 하라. 여기서 주께 하듯 하라는 것은 또 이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저 주인을 볼 때 도저히 도무지 내가 신중하고 진지하고 성실하고 눈가림 없이 그렇게 대하기가 어렵다고 해도 저 주인까지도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생각하면 그 주님을 보면서 주님께 하듯이 그렇게 주인을 대하라는 말로 우리가 해석이 되는데, 이 말씀이 저에게는 또 이렇게 경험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미국에 온 지 한 1년쯤 되었던 2003년 정도로 기억해요. 사역 안에서 한 지체와의 관계가 어려워지기 시작했어요. 목회자이지만 당연히 성도들이나 그런 다른 목회자들, 동료들과의 관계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교회와 또 리더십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과 태도를 이제 너무 함부로 퍼뜨리고 다니는 그런 지체였어요. 나름대로 애를 써봤죠. 이렇게 이렇게 또 말해보고 저렇게도 한번 알아듣게 얘기해보고 참 다양한 방법을 써봤는데 나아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제 안에는 이게 정죄하는 마음과 자꾸 판단하는 마음이 점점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에 하나님이 요한일서 4장 10절과 11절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더라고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 말씀이 그 아침에 이렇게 해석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악인이나 선인이나 내가 볼 때는 말도 안 되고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을까? 그 어떤 나의 시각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은 차별 없이 임하시는 그런 사랑이시다라는 그런 선포가 제 안에서 이루어졌고, 다시 한번 저 말씀을 통해서 제 마음과 생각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체를 사랑하신다. 이 명제를 거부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지체를 사랑하실까? 당연하지. 여기에 대해서 도저히 부정적인 답을 제가 못하잖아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그러면 내가 주님 뒤에 서면 어떨까? 주님 등 뒤에서 주님이 그 지체를 향해 걸어가시는 그 사랑의 걸음을 내가 앞서가긴 힘든데 그냥 주님 뒤에서 그 사랑의 걸음을 따라가는 건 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지체까지도 사랑하시고 받아주시고 여전히 기다리시고 품어주시는 그 주님의 등 뒤에서 그 사랑의 걸음을 따라가는 그런 결단을 하는 순간 제 마음 가운데 평강이 찾아왔습니다. 이게 용서와 용납은 아시겠지만 감정이나 기분의 영역은 절대 아닙니다. 주님을 우리가 따르기로 하는 그 결단과 의지의 영역이 그렇게 우리의 믿음의 영역인 것처럼 저는 그 용서와 용납에 대한 것이 그냥 제 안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라 제가 주님께 결단해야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깨달았을 때 주님이 제 안에는 평안을 주셨어요. 물론 그 지체는 그 뒤로 전혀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자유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때로는 불편한 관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관계들 안에서도 여전히 말씀하시고 여전히 우리의 삶에 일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종과 상전의 관계로 대표된 굉장히 그 당시 공동체 안에서 또 이 사회 안에서 삶의 현장에서 아주 불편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 앞선 부부와 그 부모 자식과의 관계와는 전혀 다른 성질, 기본적인 세팅이 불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과 상전과의 관계에서도 여전히 5장 21절의 메시지는 관통하고 꿰뚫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관심 없는 자리, 사람들이 버린 것 같은 그런 영혼들까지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손길을 나누신 분입니다. 보이는 곳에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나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환호성으로 가득 찬 그 예루살렘 성을 입성하실 때나 조롱과 모욕으로 가득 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고 오르실 때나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신중하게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주님을 닮아가듯이 주님을 따라가듯이 그렇게 육체의 상전으로 대표된 이 땅에서의 모든 불편한 관계들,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런 세팅들을 감당하라. 저는 그 말씀으로 이렇게 이 말씀이 다가왔습니다. 그게 본문 5절부터 7절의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8절에서 바울은 이제 종이든 자유인이든 노예이든 상전이든 누구나 자기가 행한 그대로 주님께 받을 것이다 라고 경고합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이 땅에서 행한 대로 그대로 하나님께 돌려받을 것을 말씀하시면서 또 눈가림이나 두 마음과 같은 그런 관계를 무너뜨리는 도구들을 경계하셨어요. 그러면서 9절에서 마지막으로 이 상전들을 향해서 더 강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종들에게 명령했던 그 마음, 지뢰를 탐지해 가듯이 조심스럽게 진지하게 함부로 하지 않는 그 마음과 그리고 singleness, 한 마음, 앞과 뒤가 어제와 오늘이 다르지 않는 그 한 마음, 그 마음을 품는 것을 똑같이 하라는 거예요. 상전들도 그 대신 한 가지를 더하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똑같이 종들에게 그렇게 대하고 위협하지 말라는 겁니다. 당시나 지금이나 어떤 상전이건 주인이건 또 지금의 언어로 바꾸면 고용인이든 또 오너이든지 신분이나 어떤 물질 그리고 일자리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그 위치에서는 항상 위협을 줄 수 있는 그런 자리 아닙니까?
오늘 바울은 그 당시 상전들이나 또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나 위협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그 근거를 두 가지로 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더 높은 진짜 상전이 저 하늘에 계시지 않냐. 그분은 외모로, 즉 이 땅에서의 드러나고 보여지고 그리고 처한 그 상황과 스탠스, 그것을 가지고 사람을 취하는 일이 없는 분이다. 하나님 앞에서는 누구나 차별이 없다라고 구절에서 정확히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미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이라서 그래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차별 없는 공동체, 차별 없이 똑같이 대하시던 그 하나님 사랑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공동체는요, 상석에 앉기를 좋아하지 않는 공동체이고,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공동체이며, 먼저 된 자가 나중 된 자를 품어주는 공동체이고, 스승이 제자의 발을 닦아주는 공동체. 이런 공동체가 진정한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당연히 그 어떤 종류의 높고 낮음도 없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계속 우리의 지금 이 자리로 가져올 때 비추어지는 모습 아니겠습니까? 더 높은 상전, 진짜 주인, 우리 삶의 진짜 오너가 하늘에 계신다. 그분은 이 땅의 위치나 가치로 서열을 정하시거나 줄을 세우는 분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실 이 말을 지금 들으면 뭐 당연히 교회 안에서는 뭐 그런 게 있겠어요, 없지요라고 다 정답을 적어낼 수는 있지만, 이 편지를 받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나 또 그 당시 돌려 회람하던 초대교회 성도들 입장에서는 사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충격적이고 너무너무 위험한 말씀이었습니다. 당시의 사회 구조와 통념으로 볼 때 그 질서를 뒤흔들 수 있는 아주 예민하고 위험한 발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하지만 바울은 그런 거 신경 안 쓰죠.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 가르침, 예수님의 삶 그냥 그대로 본인도 살고 그대로 가르칠 뿐입니다. 복음을 따라 살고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바울은 언제나 radical한 입장을 늘 고수했어요. 양보한 적이 없습니다. 복음 안에서 radical하다는 말은요, 급진적이다, 파괴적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radical은 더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것을 양보하지 않음이 radical 아닙니까?
진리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양보할 수 없음, 그 누구도 바꿀 수 없음, 변할 수 없음. 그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 그것이 바로 radical의 모범인데 그것을 그대로 바울이 따랐기 때문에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적어야 할 말 적고 해야 할 말 했던 거지요. 왜냐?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으니까. 그래서 당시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예민할 수 있는 이 종과 상전의 관계를 서슴지 않고 말했던 겁니다. 마태복음 22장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오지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가합니까? 불가합니까? 함정을 파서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금을 바쳐라 라고 하면 바치지 말라라고 하면 이 정치적 반역죄로 몰고 갈 것이고, 세금을 바쳐라 하면 이 우상 숭배자로 몰고 갈 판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런 얕은 함정에 걸리지 않으시지요. 정치적인 것을 정치로 풀지 않아요. 싸우려고 글러브 끼고 다가오는 자에게 함께 글러브를 끼워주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지금 돈 문제의 수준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질서로 그들의 질문을 풀어버리신 겁니다. 같은 차원에서 바울도 당시 초대교회 안에서 민감하던 종과 이 상전의 이슈를 제도의 개혁으로 접근한 것이 아니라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관계의 개혁으로 접근했던 겁니다. 1892년에 미국의 남장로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이 루이스 테이트 선교사님이신데 한국에 파송되었습니다. 7명이 함께 왔는데 이 루이스 테이트 선교사님은 담당했던 지역이 전라북도 전주를 중심으로 한 그 지역이 그분의 선교지였습니다. 다리를 약간 저는 장애가 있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1년에 400~500개의 마을을 다녔을 정도로 복음의 열정이 컸습니다. 그 테이트 선교사님이 1905년에 지어서 120년이 다 된 지금까지도 그 성도들과 함께 지었던 전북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는 지금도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예전의 교회들은 다시 헐고 멋지게 짓는 것이 유행처럼 되어 있지만 지금 사진에 보시는 이 교회인데요. 이게 지금의 모습입니다. 120년, 1년 모자른 120년인데 지금까지도 조금 이렇게 잘 단장해서 남겨두고 있어요. 전북 김제에 있는 금산교회인데 이 교회는 여러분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교회가 꺾어져 있죠. 그래서 기역자 교회, 기역자 교회로 유명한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왼쪽 줄에는 남성들이 앉고 오른쪽 줄에는 여성들이 앉고 그 가운데 강대상이 놓여서 양쪽을 바라보면서 남녀 7세 부동석으로 그렇게 설교했던 것이 저 교회의 모습, 기역자 교회였거든요. 근데 저 교회가 그걸로도 유명하지만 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 테이트 선교사님이 그 김제에서 가장 먼저 전도한 사람은 말을 키우는 마방을 운영하던 조덕삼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마방을 운영했다는 것은 꽤 물질적으로 또 사회적으로도 지위가 있던 사람이었어요. 이 조덕삼을 전도하고 자연스럽게 그 조덕삼 씨의 사랑방에서 처음 예배 모임을 시작합니다. 그 집에 당연히 하인들도 같이 참석했지요. 그 하인 중에 이자익이라는 하인이 예수를 유독 잘 영접하고 따르고 믿었습니다. 2년 후에 그 조덕삼 씨의 사랑방에서 모이던 성도가 150명으로 늘어나 버려서 2년 만에 이제 장로를 선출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마방의 주인이던 조덕삼 씨와 또 예수 잘 믿던 하인인 그 이자익 씨가 두 명이 장로 후보가 되었고 교인들이 투표를 하지요. 투표 결과 이 하인이었던 이자익 씨가 장로로 선출이 됩니다. 근데 그 순간 테이트 선교사님의 몸이 얼어붙었다라고 그렇게 본인이 기록하십니다. 왜냐? 이 종과 상전, 종과 주인의 신분 차이가 굉장히 명확하고 심했던 당시의 조선인데, 이러다가 지금까지 전도한 모든 것이 헛수고가 되어버리고 이 공동체가 깨지는 것이 아닐까, 이 질서가 뒤집힌 이 상황에 대해서 너무 불안했는데, 그때 투표가 끝나고 바로 주인인 조덕삼 씨가 일어나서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투표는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입니다. 이자익 형제는 하나님의 신실한 종입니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온 교회가 평안케 됩니다. 몇 년 후에 조덕삼 씨도 장로가 되었는데 이자익 장로에게 신학을 권유하고 그리고 장학금까지 주면서 신학교에 보냅니다. 신학교를 마치고 목사가 되었어요. 그때 이 조덕삼 장로는 하인이었던 이자익 장로, 이자익 목사를 그 금산교회 담임 목사로 정중하게 청빙을 합니다. 이 실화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어떤 사회와 문화의 신분이나 어떤 제도보다 더 위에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었던 한국 기독교 역사에 뚜렷하게 남아있는 그런 역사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종과 상전의 이 관계도 우리가 그런 차원에서 보면 좋겠어요. 중요한 것은 제도의 개혁이 아니라 그 전에 관계의 개혁입니다. 교회는 관계의 개혁을 통해서 건강해진다고 믿습니다. 건강하고 바른 이 복음 안에서의 관계의 개혁이 없이는 교회는 건강하게 성장하고 성숙해질 수 없어요. 복음의 능력은 교회 안에서의 관계를 개혁하는 그 힘으로 늘 연결되고 이어집니다. 신약의 빌레몬서 한 장으로 된 짧은 서신 아닙니까? 그 빌레몬서의 내용은 그런 거 아닙니까? 관계 개혁의 메시지가 아주 정확히 나와 있는데요. 주인인 빌레몬에게서 도망쳐 나온 종인 오네시모가 도망쳐 나온 곳에서 바울을 만나고 복음을 듣고 완전히 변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 오네시모의 손에 바울이 빌레몬서를 적어서 들려보내고 다시 그 주인에게 보냅니다. 새 사람이 된 오네시모를 받아주라, 영접하라. 이는 복음 안에서 바뀐 자다. 그렇게 추천서 같은 편지를 들려서 보내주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이제는 종으로 대하지 말고 사랑하는 형제로 대하라라는 그런 부탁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복음 안에서는 그 세상의 어떤 위치, 종이든 상전이든 그것이 따로 없고 오직 형제와 자매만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요, 이 종과 주인이라는 사회적 모순적인 그 제도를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것을 바꿀까를 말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복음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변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은 너를 변화시키고 너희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에요. 정말 그 사람만, 그들만 변화되면 참 좋겠는데 이런 말한다는 것은 아직 복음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복음 앞에 나올수록 언제나 나의 변화, 내 가장 가까운 그룹의 그 바른 십자가 앞에서의 온전한 변화를 계속 간구하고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조직이나 공동체가 가진 어떤 불합리해 보이는 제도적인 개혁에 관심이 많을 수 있으나 복음은 언제나 나의 변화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나와 연결되어 있는 그 관계의 변화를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지난 3주 동안 다루었던 가정 안에서의 관계, 부부와 자녀 관계, 그리고 사회 안에서의 관계에 대한 에베소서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바울의 편지 안에서 우리는 역시 건강한 교회론으로 연결되는 이 에베소서의 메시지 관계의 개혁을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실천을 한 가지 함께 결단을 하고 싶습니다. 이미 설교 제목에도 말씀드렸듯이 관계의 개혁은 무엇이냐? 서로 져주는 것이라는 거죠. 관계의 개혁은 서로 져주는 겁니다. 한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말합니다. 아빠랑 가위바위보 할까? 네가 이기면 내가 뭐든지 네가 원하는 거 다 해줄게. 그렇게 아버지와 아들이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할 때마다 아들은 계속 이기고 아버지는 단 한 번도 이기지 못합니다. 당연히 아들은 신이 났고 이 아버지와 함께하는 가위바위보 놀이가 아들에게는 큰 즐거움이었어요. 가지고 싶은 장난감이나 때론 먹고 싶은 것을 구했고 그 아버지는 기쁨으로 아들이 원하는 것을 다 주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아버지는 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고 기뻐하는 그 아들을 보면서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버지는 가위바위보 할 때마다 그 아들에게 이 아버지가 일부러 져준 것을 아직 어린 아들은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왜냐하면 이 아들은 주먹밖에 낼 줄을 몰랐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손가락이 없이 태어났기 때문에 주먹밖에 못 내는 그런 아들이었어요. 당연히 아버지는 이기는 방법을 알죠. 보자기 내면 돼요. 근데 아버지는 이기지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왜 그렇겠어요? 사랑하는 아들과는, 내 사랑하는 아들과는 누가 이기고 지고가 아니라 함께 웃고 기뻐하고 나누는 시간이 훨씬 더 의미가 있었고 그 관계 자체가 더 큰 기쁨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과 신뢰의 관계 안에 있으면 내가 이겨서 행복한 삶이 아니라 오히려 져서 더 행복한 삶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능력입니다. 복음으로 살면 아, 지는 것이 행복하고 지는 것이 이기는 거구나, 낮아지는 것이 높아지는 것이구나, 그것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보십시오. 충분히 그분은 이길 수 있는 분이었어요. 로마 군병들에게 잡히시던 날 밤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병 말고의 귀를 칼로 베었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네 칼을 도로 칼집에 집어넣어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한다. 우리는 베드로의 마음은 이해할 수 있어요. 절대 예수님은 잡히시면 안 되고 아직 3년밖에 안 돼서 이제 좀 뭔가 제대로 하는데 잡히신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져주셨어요. 잡혀주셨어요. 이기기 위해서 져주셨습니다. 온전한 자유를 위하여 잡혀주셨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호흡은 거기까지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은 이김을 통해서 나는 살고 너는 죽어요. 근데 우리 성도들의 이기는 것은 나는 죽고 네가 사는 것, 그게 하나님 나라의 이김, 복음의 이김이 아니겠습니까? 건강하게 여전히 지어져가는 under construction, 여전히 지어져가는 하나님의 교회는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살기 위해서 때론 어쩔 수 없이 너를 밟고 누르고 죽여야 하는 그런 종류의 이김은 발 붙일 수가 없어요. 그리스도에게 하듯 서로를 향하여 피차 복종으로 사는 그런 교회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와 하나님 나라와 주의 복음을 위하여 내가 포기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내가 무너지는 그런 종류의 이김만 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모신 몸된 교회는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셨던 것처럼 복음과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서로 져주기를, 지는 것을 선택하는 그런 종류의 관계의 개혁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기기 위해 애쓰지 마시고 복음과 하나님 나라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좀 내가 더 포기하고 져주기에 힘쓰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라서기 위해서 애쓰지 않고 주님처럼 낮아져 섬기기 위하여 더 애쓰고 힘쓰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눈물 나도록 아름다운 사랑과 섬김이 있는 우리 개인과 가정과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